여러분, 코로나십구 굉장히 힘들어요. 고통스럽습니다. 예배를 드릴 수 없을 정도니까요. 언제까지 끝날지 모르겠어요. 이러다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? 이러다가 정말 가정들 다 무너지는 거 아닌가? 별 걱정을 다 하게 돼요. 미래가 예측할 수가 없어요. 언제 지나면 뭐가 열린다 이런 게 없어요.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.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나중에 드러날 거예요. 십자가 이해할 수 없었어요. 아니, 그런 능력을 행하셨던 예수님이, 죽은 자를 살리셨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세요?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추종자들이 도저히 이 사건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. 납득할 수가 없었어요. 설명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. 이게 기독교의 역사인 거예요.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데 핍박이 와요. 아니, 예수 믿으면 하나님 축복해 주셔야지 왜 핍박 때문에 죽습니까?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들의 순교는 교회를 무지개수로 교회를 부흥시켜요. 그래서 온 인류를 구원의 길을 열어내는 거예요. 중세의 페스트, 흑사병이 돌았어요. 유럽을 덮쳤습니다. 그래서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명이 죽어요. 그 당시 유럽의 인구 삼분의 일이 죽는 겁니다. 흑사병으로, 전염병으로. 아시아는 가만히 있었냐? 중국이 천사백만 명이 죽습니다. 그리고 이쪽 동남아시아, 서남아시아 쪽에 사람들이요, 역시 합하면 거기도 삼천만 명이, 삼천만 명이 죽습니다. 그 당시 삼천만 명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. 끝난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의 물질을 완전히 바꿔버려요. 일할 수 있는 노동자가 없다 보니까 임금이 상승하고요. 그리고 지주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요. 봉건주의가 무너지면서 자본주의가 발달하기 시작하고요. 의학과 과학이 발달하는 상황이 돼요. 뭐가 그렇게 만들어요? 역사의 물줄기를요, 전염병이 만들더라고요. 그 당시는 몰랐는데 지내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방향을 트셨어요. 중사 기독교를 문 닫게 만드시면서요. 그러면서 새로운 개신교가 일어나게, 일어나는 길에 가장 결정적으로 역할을 했던 게 뭐냐? 이 페스트였더라고요.
여러분 모릅니다. 지금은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, 하나님은 끝나지 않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 마침표를 찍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인생에 마침표를 안 찍습니다. 마침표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는 겁니다. 과정입니다. 이제 곧 그 뜻이 드러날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거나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이 교회가 이대로 가지 않고요. 뭐 이런 거 교회 떠났어. 근데 하나님 이 교회 부흥을 시작하셨어. 근데 이 부흥의 중심에 내가 그대로 있었어. 그럼 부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. 여러분 모두가 부흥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처음에 믿음으로 시작했으면 죽든지 살든지 끝까지 따라가셔야 합니다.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며 승리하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